4장 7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전도서 4장 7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계속해서 세상의 헛된 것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세상에서 헛된 것을 또 보았습니다. 바로 사람이 혼자 살며 수고하는 것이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에게 유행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바로 혼밥 문화입니다. 밥을 다 같이 먹지 않고 어울려서 먹지 않고 혼자 먹는 걸 선호하는 학생들과 직장인이 아주 많아졌습니다. 이전에는 식당에서 혼자 먹는 게 굉장히 낯뜨거운 일이었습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식당에서 혼자 잘 먹지 못해서 집에서 혼자 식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결혼 전에 그렇게 했습니다. 네, 이전에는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혼자서 밥을 잘 먹습니다. 왜냐하면 혼자 밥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져 버렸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혼자 고기를 구워 먹는 식당도 생겼습니다. 혼자 밥 먹는 일 중에 가장 힘든 곳이 어디냐면 바로 고깃집입니다. 혼자 고기 구워 먹으면 사람들이 주위에서 다 쳐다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혼자 고기를 구워 먹는 식당이 생겼는데 1인 테이블이 있고 그 앞에 또 벽이 쳐져 있어요. 그래서 타인의 시선 신경 쓸 필요 없이 자기 마음껏 고기를 편하게 자기가 구워서 먹을 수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그 앞에 1인용 TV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TV 보면서 타인의 시선 신경 쓰지 않고 마음껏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1인 문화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아졌기 때문에 식당과 이와 관련된 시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 혼자 살고 싶은 문화는 식사 문화뿐만 아니라 주거 환경, 그리고 결혼 문제 등 다양한 영역에 파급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1인 문화를 추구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냐면 신조어로 혼족이라고 부릅니다. 혼족. 네, 우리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기억하면 젊은 세대입니다. 네, 혼족. 이렇게 혼자 살며 지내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죠. 밥 먹을 때 눈치 보지 않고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누구랑 같이 먹는 게 피곤하다는 것이죠. 메뉴도 자기가 마음껏 고르고 싶고 양도 자기가 마음대로 먹고 싶다는 것입니다. 혼자 살면 같이 사는 사람과 무엇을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만 신경 쓰고 마음 편하게 살면 됩니다. 혼자 살면 누구랑 돈을 나눠 쓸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편리하게 살고 또 손해보지 않고 살 수 있기 때문에 혼자 무엇을 하며 사는 문화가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자신만을 위해 사는 것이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한 이 혼족은 어쩔 수 없이 혼자인 사람, 떨어져 지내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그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고 추구하는 사람, 삶 전반에 있어서 그러한 혼자인 것을, 자기 중심으로 사는 것을 선호하는 사람들을 일컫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자신만을 위해 사는 것이 헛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8절 말씀 시작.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전도자는 홀로 있는 어떤 한 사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있는데 자기에게 주위에 아무도 없습니다. 자식도 없고 형제도 없이 혼자 삽니다. 그런데 쉬지도 않고 일만 하며 삽니다. 그렇게 혼자 열심히 일해서 모은 재산이지만 남들에게 주지 않고 나를 위해서 열심히 재산을 모았지만 자기의 눈으로 볼 때 족하지 않습니다. 만족함이 없습니다. 즉 수고하고 재산을 모으는 일이 자신만을 위한 일이 되니까 허무하다는 것이죠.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도 다른 이를 위해서 수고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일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자기 중심적인 사람입니다. 결혼을 해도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수고하고 섬겨야 하죠. 그러나 이기적인 사람은 배우자를 통해서 자기가 덕을 보려고 합니다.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당신이 이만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는 당신 차례다. 손해보지 않으려 하고 자기가 더 섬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각각 남편 그리고 아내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성실히 하여서 내가 더 잘해주고 내가 더 많이 섬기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어느 조직이나 공동체에 있든지 자기를 위해서는 아주 계산적이지만 남을 위해서는 전혀 수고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를 위하여 이같이 수고하며 나는 행복을 누리지 못할까 하여도 결국 자기 소유를 나누어 줄 줄 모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혼자 살고 혼자 일하고 혼자 모든 것을 하면 손해는 보지 않겠지요. 스트레스는 받지 않겠지요. 다른 이들과 싸울 일도 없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참 행복과 기쁨, 만족감이 없다는 것입니다. 재산을 아무리 모아도 그것을 볼 때에 만족감이 없다는 것입니다. 헛되고 불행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존재 자체가 항상 나누어 주시고 또 함께하는 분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으로 존재하시면서도 한 하나님으로서 존재하시지요. 성부가 자기 자신만 사랑하지 않고 성자를 사랑하고 또 그에게 성령을 부으십니다.
성자도 성부를 사랑하고 그 성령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자기만 사랑하지 않고 이 세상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자신의 유일한 아들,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안으로 향하는 사랑이 아니라 밖으로 향하는 사랑입니다. 밖으로 흘러 넘치는 사랑입니다. 자기만 사랑하는 것은 만족함이 없을지라도 다른 이를 사랑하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을 얻게 되는 결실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셨고 그 독생자가 우리를 대신해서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그 희생이 너무나 크고 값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은혜를 값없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셨습니다. 그러자 이 은혜를 받고 고백하는 많은 백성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은 드디어 자신만을 사랑하는 이기적인, 아주 자기만 챙기려고 하는 못된 이기적인 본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본성과 날마다 마주하며 싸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고 더불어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내 안에 깊이 뿌리 박힌 본성을 날마다 쳐서 복종시킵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을 때, 그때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의지하여서 어떻게든 싸워서 승리하려고 합니다. 그리하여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의인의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전도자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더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혼자 수고하는 것보다 함께 협력해서 일할 때에 더 좋은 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본문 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혼자서 일하는 것보다 같이 잘 협력하면 더 좋은 결과, 더 좋은 결실을 얻습니다. 일할 때도 혼자서 일하면 시간이 배로 걸리지만 둘이서 할 때는 수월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어떤 여기에 뭘 설치한다 하면 요 현수막을 설치할 때도 혼자 설치할 때는 내가 이렇게 잡고 또 내가 또 붙여야 되고 할 때는 손이 모자라니까 어렵죠. 그러나 같이 일할 때는 누군가 잡아주면 나는 또 다른 역할을 해서 수월하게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함께 힘과 지혜를 모으면 혼자일 때보다 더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늘 혼자 애쓰며 수고하는 것보다 도움이 필요할 때는 요청할 수 있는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서로 도우면서 수고할 때 혼자 일할 때보다 더 큰 상을 얻게 됩니다. 또 전도자는 두 사람이 함께하는 것이 왜 좋은지에 대하여서 적절한 예를 세 가지로 들어 설명합니다. 본문 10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길을 가다가 혹시 한 사람이 넘어지면 넘어지지 않은 한 사람이 일으켜 줄 수 있습니다. 손을 내밀어 줄 수 있습니다. 다리가 삐었다면 어깨를 빌려주어서 부축해 줄 수 있습니다. 이후에 부축해 줬던 사람이 넘어지게 되면 부축을 받았던 사람이 그가 자신에게 했듯이 손을 내밀어 주고 부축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넘어지지 않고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넘어지기도 하고 쇠해지기도 하고 병에 걸리기도 하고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본문은 그럴 때 혼자 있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혼자여서 붙들어 일으켜 줄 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적절한 예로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겨울에 살을 에는 추위가 오면 혼자인 사람은 자신만의 체온으로 견뎌야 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함께 붙어 있음으로써 자신의 체온을 서로에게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함께 수고함이 서로를 더 따뜻하게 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로 싸워야 될 순간에 한 사람보다는 두 사람이 힘을 합치는 것이 더 강하다고 합니다. 우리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맞서 싸울 때에 한 사람이면 쉽게 패할 수 있어도 둘이 힘을 합치면 적에게 능히 맞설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 혼자인 사람은 잘 쓰러지고 또 넘어지고 또 쉽게 일어나지 못하지만 서로가 함께하여 밀어주고 당겨준다면 그 어려움을 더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고 서로에게 쉴 곳이 되어준다면 그 어떤 어려움에도 쉽게 넘어지지 않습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줄 하나는 쉽게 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 겹으로 된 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세 겹으로 꼰 줄은 그 튼튼함이 3배 이상이 됩니다. 따라서 각 사람마다 그 수고가 자신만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향하게 될 때에 그 힘과 결실이 배가 되어 시너지가 되어 나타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도 복되다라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혼자 스트레스 안 받고 잘 살 수 있지만은 혼자 사는 것은 너무나도 불행하고 힘겹고 내가 넘어졌을 때에 일으켜줄 사람이 없게 됩니다. 그러나 함께하게 될 때는 넘어졌을 때 일으켜줄 사람이 있고 또 추울 때에 나를 따뜻하게 해줄 사람이 있고 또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에 함께 협력해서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가 되었습니다. 육체적인 피로 섞이진 않았지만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한 몸이 되었고 한 형제와 자매가 되었습니다. 좋은 교회는 어떤 공동체이냐? 이렇게 본문에서 말하는 세 겹줄 공동체입니다. 한 사람이 넘어지면 옆에 사람이 일으켜주고 함께함으로써 서로의 체온을 느끼고 함께 싸움으로써 능히 승리하는 교회가 세 겹줄 공동체입니다. 반대로 좋지 않은 교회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한 줄 공동체입니다. 한 사람이 넘어지든지 말든지 아무런 관심 없이 자기 인생만 생각하고 함께하면 따뜻한 체온을 나누어 줄 수 있는데 그러기보다 차가운 체온을 주어서 함께할 때에 따뜻함이 아니라 차가운 체온을 주어서 오히려 상처 주고 그렇기 때문에 서로 떨어지게 되고 함께 기도하고 협력하기보다는 내 기도만 하고 자기 일에만 몰두하는 공동체는 바로 한 줄 공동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세 겹줄 공동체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세 겹줄의 역할을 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더 좋은 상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공동체에 속한 성도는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그러한 공동체가 되게 하는 사람은 그 공동체에 얼마나 존귀한지 모릅니다. 이러한 사람이 바로 교회를 세우는 사람입니다. 교회를 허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있죠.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나는 이 공동체에서 교회를 세우는 사람인가? 허무는 사람인가? 아니면 교회 내가 이 공동체를 세 겹줄로 만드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공동체인가? 아니면 그냥 한 줄 공동체로 내 갈 길만 가고 남은 신경 쓰지 않는 그러한 공동체로 나아가는 존재인가? 우리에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세 겹줄로서 교회를 세우고 복되는 존귀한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